882회 종합편입니다, 여러분. 자, 이제 쪽방매장 자료 모아서 압축시켰던 게 이제 18수예요. 1번 단번 때는 1번, 2번, 7번, 그리고 10번 때 11, 14, 16, 20번 때 20, 29, 30번 때 30, 31, 33, 34, 35, 37, 40번 때 41, 42, 43, 44. 유독 이제 40번대, 30, 40번대가 이제 굉장히 비율이 높아요. 그렇다면 이번에는 자료상으로 보면 이번에는 높은 숫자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많다라고 보여집니다. 이제 단번대, 10번대, 20번대는 뭐 거의 뭐 멸로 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. 굳이 한 구간이 멸이 있다면 20번대가 아닐까 싶습니다. 자, 단번대는 한수 또는 멸, 10번대도 한수 또는 멸, 나머지는 30번대, 40번대도 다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제가 7번하고 30번, 31번, 42번, 43번 표시해 둔 거는 이 중에서 이제 고정수를 찾아내야 되는데, 풀조합을 할 때 고정수를 찾아내는데 어떤 걸 할 건지 이제 표시를 미리 해둔 거예요. 이제 표시를 해둔 거라 이제 여러분은 신경 크게 안 쓰셔도 되는 거예요. 자, 이제 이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제가 10수를 압축시켜 봤더니 1번, 6번, 20번, 30번, 31번, 33번, 34번, 37번, 41번, 44번 또는 13수가 될 때는 1번, 7번, 16번, 20번, 30번, 31번, 33번, 34번, 37번, 41번, 42번, 43번, 44번. 자, 여기서 이제 고정수를 어떤 걸 넣고서 이제 풀조합을 돌리면 이 정도 압축이 됐다면은 굉장히 적은 금액 갖고도 다 구매할 수가 있어요. 13수는 조금 더 나오겠죠. 다만 이제 고정수가 한 수가 더 늘어나면 더 줄어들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여러분은 여기 중에서 이제 만약에 있다면 고정수는 어떤 수를 보십니까? 혹시라도 이 제가 표시한 거 아니더라도 다른 거에서 이제 여러분이 보시는 숫자가 있다면 댓글로 이 중에 나와 있는 숫자 중에서 댓글로 고정수를, 여러분의 고정수를 달아주시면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어요. 자, 이제 18수에서 이제 압축시키고 지울 거 지우고 해가지고 10수 또는 13수 이걸로 이제 둘 중에 하나로 갈 건데, 일단 관건은 여기서 고정수를 찾는 게 관건이다 라고 보여집니다. 그리고 단번대, 10번대, 40번대까지 해서 보통 30번대, 40번대에 많이 몰릴 것이다. 한 3수 내지 4수는 몰리겠죠. 이 자료상으로 그렇게 보여지는 겁니다. 한번 이제 계속 단무지 먹긴 했는데 이렇게 흐름의 분석은 잘 맞아 들어가고 있어요. 번호를 딱딱 찍어내지 못해서 그렇지 전체적인 흐름은 로또박이 잘 맞춰가고 있는 중입니다. 이것도 역시 흐름이 거의 맞을 확률이 확률상은 높아요. 여러분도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종합편은 여기까지 하고요. 내일은 로또박이 재수를 뽑아서 10수 내지 15수 둘 중에 하나를 이거는 꼭 안 나온다라는 제외수를 뽑아서 방송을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